제가 좀 전에 너무 미라쥬를 막 씹었던 것 같다, 그죠? <laughs> 예, 뭐 타고 가다가 버릴 정도의 바이크는 아닌데, 그죠? 예, 말이 그렇다는 거지 실제로 뭐 이 미라쥬를 타고 여행을 하는데, 고생하는 미라쥬를 그래 버리면 안 되죠, 그죠? 아따, 다 와가네요. 예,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 작은 모터사이클을 타고 경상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경상도 사투리로 라이딩 톡을 하는 플레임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미라쥬 250을 타고 경상도 지역이 아니고, 충청도에서 경북 지역으로 바이크 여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게으른 악어 쪽으로 향하고 있고요. 다 도착했네요, 거의. 커피 한잔하고, 조금 쉬었다가, 모닝커피 하러 왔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아따, 좋네, 이게. 주차기 내리고.
다 풍경이 끝내주는 카페네요. 제가 여기 충주에는 숲카페라고 있는데 거기도 예전에 제가 방문하려고 했다가 안 했는데 충주 풍경을 바라보면서 커피를 파는 그런 시설이죠. 상업시설. 여기는 라이더 님들 뿐 아니라 일반 사람들도 많이 오는 그런 카페네. 풍경이 정말 끝내주고 충주가 잘 보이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커피 잘 마시고 <laughs> 쉬었다가 지금 저는 이제 단양에 딱 풍경 지기네 막. 단양의 이끼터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행차 여행이 2일차 두 번째 에피소드 시작할게요. 이제 제천 돌았네요. 여기 충주는 제천, 단양, 뭐 충주 이렇게 행정구역이 걸쳐져 있는, 뒤섞여 있는 그런 큰 호수죠. 충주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저도 충주를 한 바퀴 돌아보려고 지도를 찾아보고 막 해봤는데 너무 광범위해서 한 바퀴를 도는 코스는 힘들고 구역을 잘라서 걸치는 방법 말고는 크게 뭐 걸 수 없더라. 저 어디지? 제천서부터 내려오면서 청풍 문화재단인가 그쪽 청풍대교 건너는 거 있고 거기서 계속 타고 내려서 옥순대교 건너서 이쪽으로 돌아서 아까 게으른 악어 방면으로 나가는 그런 코스로 많이들 라이더님들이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저는 단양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 옥순대, 딱 라이더님, 오늘 처음 뵙는 분, 라이더님하고 인사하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단양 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끼터널이라고 유명한 곳이죠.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또 저는 오늘 경상도 지역까지 달려나갈 겁니다. 경북 쪽으로, 단양, 봉화 쪽에서 안동 쪽으로 해서 그렇게 라이딩 코스를 진행할 겁니다. 아까 제가 미라쥬 얘기도 좀 하고 또 구매하는 데 필요한 뭐 다른 요소들을 제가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 바이크 여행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 개인적으로 느낄 때 저는 크게 아싸 <laughs> 저는 크게 바이크 기종은 크게 저는 신경 안 쓰는 그런 성격이에요. 뭐 욕심도 크게 없고 뭐 내가 여행을 하는 중에 바이크 고장 안 나고 그냥 쭉 저는 어느 정도 속도 놔주고 또 내가 타고 다니는데 큰 불편함만 안 느끼면 뭐 어느 바이크든 적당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여행 도구로만 저는 생각하죠. 근데 모두가 다 저처럼 생각하는 건 아니죠. 기왕이면 바이크 여행을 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바이크 혹은 내가 워너비했던 바이크 혹은 내가 생각했던 드림바이크로, 예, 바이크 여행을 하면 그게 훨씬 더 멋지고 좋은 겁니다. 저는 미라쥬 250, 뭐 아킬라 300, 뭐 레블, 뭐 몇 개 기종은 되지 않지만 타고 다녀본 결과, 뭐 아킬라가 제일 가성비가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 레블, 미라쥬 이거는, 예, 250cc 엔진을 가진, 예, 기체죠. 그래서 딱 타고 달리면 딱 그 정도, 예, 한 120 정도 달리고, 예, 언덕에서도 그냥 한 100km 정도 나와. 딱 필요한 만큼만 힘만 내주는, 예, 포지션은 미라쥬가 더 편해요. 레블이나 뭐 아킬라보다도 포지션은 미라쥬가 훨씬 편합니다. 예, 장거리 여행용 오토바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예, 그런 의미에서 미라쥬가 여행하는데 저는 편하고 좋아서 타고 다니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미라쥬를 아까 <laughs> 타고 버린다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예. 누구에게나 소중한 바이크죠. 내가 타는 바이크가 제일 소중한 거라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죠? 근데 이제 미라쥬라는 이 조금 하찮게 보이는, 예, 국산 바이크죠. 예, 요런 거를 타고 다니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미라쥬는 타는데 만약에 누군가가 아니 바이크 뭐 타는데 이러면 그냥 조만간 타고 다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미라쥬 250 DR을 탑니다 라고 말 잘 안 하고 그냥 뭐 국산 탄다. 예, 그죠? 왜냐하면 이 바이크는 곧 스쳐 지나갈 바이크이기 때문에 내가 큰 염두에 두지 않는 거죠. 비용도 많이 안 들였고 근데 <laughs> 잠깐만, 여기 맞나? 제가 지금 내비 찍고 왔는데 잠깐 놓친 것 같아서, 예, 맞는 것 같네요. 예, 다시 진행을 할게요. <laughs> 예, 다니다 보면 제가 막 시부리는데 신경 쓴다고 해 길을 좀 놓친 것 같아서, 예, 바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게으른 악어에서, 예, 단양 이끼마을 가는 쪽 길은, 예, 멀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아, 딱 막 풍경 지기네요. <laughs> 끝내줍니다. 제 좌우로 지금, 예, 충주호가 쫙 펼쳐지는, 예, 그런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길도 아주 예쁘고. 예, 그렇죠. 예, 나 말씀 계속 <laughs> 다시 드릴게요. <laughs> 예, 그러니까 내가 타는 바이크가 미라쥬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예, 그런 나이 분도 있고, 막, 아니, 그냥 뭐 지나가는 바이크인데 조금 타다가 익숙해지면 다른 걸로 갈아타야지. 이거는 뭐 모든 미라쥬뿐 아니라 쿼드급 바이크들의 운명이자 숙명이자 어느 정도 타다 보면 그냥 지나가는 바이크죠. 대부분 대배기량으로 갈 준비를 하고, 예, 바이크를 타기 때문에 이런 건 크게 염두에 두지 않죠. 저도 뭐 큰 바이크 타고 여행 다니는 게 훨씬 편하고 좋아요. 배기량이 크니까 힘도 세고 또 남들이 봤을 때, 예, 좀 폼 난다 그러나, 예, 뽀대도 나고 뭐 그렇죠. 예. 바로 그겁니다. 바이크 여행을 하는데 꼭 막 100트 끌고 와도 돼요. 막 시티 100 타고 다녀도 되고 되는데, 내 스스로, 남이 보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이 바이크가 만족스러운 바이크인가 아닌가를 고민을 해보고, 또 많은 라이더님들이 기왕이면 내가 워너비했던 바이크를 타고 여행을 하는 게 훨씬 좋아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자전거를 예를 들어서 500만원짜리 자전거를 샀어요. 30만원짜리 타다가. 그러면 500만원짜리 자전거 사면 계속 자전거 타러 나가고 싶겠죠. 밖은 막 땡 빼시고 더운데 500만원짜리 샀어요. <laughs> 예, 타고 나가야죠. 그죠? 예, 하여튼 뭐 그런 의미로 다들, 예, 비싼 바이크를 사면 계속 그 바이크를 타고 어디든 찾아다니고 싶다는 말씀을, 예, 드려요. 또 여기네, 여기. 다 왔네. 웃고 즐기는 가운데. 근데 뭐, 여기 맞나, 근데. 예, 맞네요. <laughs> 예. 잠깐 내려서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노멀하네요. <laughs> 좀 기대를 너무 많이 했던 것 같네요. 그냥 하면 일단, 예, 그냥 이 시멘트 벽을 타고 아따 낙서 엄청나게 해놨네. 엄청 실이 사람들이, 예, 저렇게 걷는 분도 있고, 예, 약간 더 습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풀이 더 나고, 조금 더 한 장마철 가까이 되면 어마어마한 녹색 이끼들이 벽을, 예, 움켜쥐고 타고 올라올 것 같아요. 지금은 뭐, 아, 여기 이끼 터널이네. <laughs> 그런 느낌. 예. 저 밀양의 용평 터널이라고 있습니다. 거기가 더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느낄 때 그렇다는 겁니다. 예, 여기도 뭐, 제 경험상, 예, 제 경험치를 증가하기 위해서, 예, 쭉 들렀는데 좋네요. 오는 길도 이쁘고, 아, 따 이 터널 안도 죽이고 막. 으이씨, 뭐고 이거. 아, <laughs> 제가 잘못했네요. <laughs> 들어올 때 신호 보고 들어와야 되는데, 예, 이게, 예, 한 방향으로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속을 하죠. 예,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예, 이렇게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큰일 날 뻔했네. 오토바이라서 이렇게 빠졌지, 차 같았으면 욕을 개같이 들어올 뻔했네요. 아따. 이제 이끼 터널 봤으니까, 예, 경북 쪽으로 이제 이동할 것 같습니다. 요 가다가 또 사인암이라고 있는데, 그것도 좀 갔다가, 경북 봉화 쪽으로 갔다가 안동까지, 예, 그렇게 이어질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예, 하여튼간에 뭐 제일 좋은 거는 내가 워너비하는 바이크, 좀 비싸더라도 내가 타고 싶은 바이크를 타고 바이크 여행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저는 좀 호기심도 많고 막 이것저것 타보고 그런 것 때문에 돈이 없어서 그렇지 <laughs> 돈만 많으면 저도 막 바이크 기종 막 바꾸고 막 그래 탔을 것 같아요. 하여튼 간에 자기가 원하는 바이크 혹은 내가 탈 수 있는 바이크 혹은 내 형편에 맞는 바이크를 타고 라이딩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죠? 지금은 제가 미라주를 타고 있기 때문에 이 미라주 거지 같습니다, 안 좋습니다 말하는 것보다는 뭐 현실적으로 제가 타기에 가장 적절한 바이크고, 또 저는 미라주를 탄다고 해서 남들 앞에서 니 바이크 못 타나, 아 그냥 뭐 조그만한 바이크라고는 말을 안 해요. 저는 제가 무슨 바이크를 타든 그 바이크를 당당히 얘기합니다, 사람들한테. 왜냐하면 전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바이크는 좋고 나쁘고가 없다. 예, 없죠. 좋고 나쁘고, 예, 좋다 안 좋다라는 것은, 예, 정서적인 반응이죠. 바이크는 절대적인 평가와 상대적인 평가로 나뉘는 겁니다. 그죠? 예, 절대적인 기준치에 부합되는 바이크 맞아요, 미라주는. 예, 왜냐하면 절대적인 기준치라면, 예, 합격하는, 예, 안전성에 합격하는 그런 제품화된 바이크는 다 절대적인 가치를 평가한 바이크들이에요. 그죠? 그런데 상대적인 평가가 좀 떨어진다는 거죠. 내보다 더 비싸고 큰 바이크를 타는 사람들이 미라주를 봤을 때, 아, 나도 옛날에 저거 탔었는데 지금은 이걸 타고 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또 라이더가 내가 타는 이 미라주를 남들 앞에 당당하게 나 미라주 탄다라고 말해도 돼요. 뭐 쪽팔릴 건 아닙니다. 예. <laughs> 길 죽이래요. 예. 조금 달리고 있습니다. 예. 아, 또 좋다. 예, 절대적인 평가는 맞아. 상대적인 평가가 좀 떨어진다고 해서, 예, 내가 타기에 쪽팔리는 그런 바이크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이거 미라주를 지금은 미라주를 타고 다니면 저도 뭐 나중에 다른 바이크로 기변할 수 있으니까, 그죠? 하여튼간에 바이크 여행은 내가 좋아하는 바이크로 타는 게 가장 좋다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laughs> 예, 어쨌든 간에 긴 영상 지켜봐 주셔서 고맙고 항상 안전장비 꼭 장착하시고 안락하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계속 더 달려서, 예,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따, 막 길 치기네.